오토바이를 타지 말아야. 스쿠터 한 10년 탔는데. 올해가 심하네요. 조심히 타고 다녀서 사고도 잘 안 나고 망가뜨린 것도 없고 했는데 도로 위에서 아주 큰 오토바이 타는 아저씨 봤는데 간지나던데.
너에게 나를 묶는다 아재.
비싸 보이더라고요.
昇竜拳。
오토바이가 넓직해 보이던데요. 만세오토바이 같은 거요. 부피가 굉장했음. 그거 말고 에어컨 나오는 오토바이 말하는 거 같은데. 빅스쿠터 그건가? 약간 넘머머한 거? 똥겜과 망겜 사이 MB가 말하는 거 맞을 거임.
양파 소스, 크리미 소스, 파찐코 찡 소스. 아니요. 이런 오토바이 아재들 타니깐 간지나던데. 몸이 놀라선지 요즘 잠이 훅 자는 정도. 못 보는 데 폰이라. 어떤 토바이지? 그 도둑 맞은 오토바이.
멍멍이군 아재. 어서오세요.
누가 봤지? 네. 오토바이 이름이 뭐예요? 궁금함다. 링크토바이. 이름은 모르겠고 중년아재들 넙직한 오토바이 손 올리고 타던데요. 키읔. 누가 바제가 링크한 오토바이. 할리 맞는 거.
줄이나 반짝 아재. 어서오세요.
난더 소스 맛있던데.
昇竜拳.
근데 허니버터 가루 있잖아요. 그건 드럽게 맛없던데요. 똥겜과 망겜 사이 MB는? 어머니도 오토바이 타고 다녀서 할리데이비슨 바이크 이거 맞는 듯. 계속 타고 다니긴 할 듯. 이 오토바이 얼마쯤 하나요? 어머니는 옆에 보조 바퀴 달린 거임. 1,000만원 먹. 비싸네. 똥겜과 망겜 사이 MB 엄니 오토바이는? 할린데에 이쁜 거임.
오토바이 탄다고 하면 엄마한테 맞아 죽음. 스트리트 로드라고 캡틴 아메리카가 타고 다니는 거.
리듬파워 프로젝트 A 아재, 어서오세요.
Shoryuken!
네. 와우, 멋지게 사시네요. 다리 내리고 타지 않음. 작년에 면허 따시고부터 타고 댕기심. 저 바이크는 앞으로
살려주세요 짹짹 아재,
미세먼지 심해서 오토바이 타기 힘들 듯. 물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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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음표. 지금 새를 드시는 건가요?
Baby chick bird baby chick.
문제는 똥겜과 만겜 사이 MB 2종 소용없어서 엄니꺼 못함 키키키을. 으앙 너무해. 얼른 따야지 되는데. 일종 보통 있으면 어디까지 탈 수 있나요? 나도 오늘 짹짹 먹고 왔는데요.
샘드 아재, 어서오세요.
오류겐. 125cc 이하.
Shoryuken!
지금 똥겜과 만겜 사이 MB바이크 정도까지. 125cc 이하면 스터인가요? 스쿠터. 강시시라.
오토바이 타고 단풍놀이 가도 좋을 듯. 스쿠터가 더 많을 뿐. 가죽 자켓 딱 입고 키읔. 여름에 산길 가거나 외곽 호숫가 돌고 그러면 잼나요? 시원도 하고. 나도 20초번에 타고 안탐. 옛날 깐날이네. 여자 태우고 김밥 싸서 소풍 가도 좋을 듯. 은비까비 배추도사 무도사 시절에 타셨네. 그땐 고딩 때고. 중고딩. 오토바이 겨울에는 히터 되나요? 1,000만원 넘어가는 거 사면 돼요. 열선 그립이나 시트.
한국콩벌레 아재, 어서오세요.
튜닝하면 돼요. 겨울에 손 시려서 탈 수 있나요? 안녕하세요, 한국콩벌레입니다.
MB 아재, 어서오세요.
오토바이 장갑 있어요. 맛난 거 드신다 플러스 밑줄 플러스.
쇼류켄!
마늘이라도 드시죠. 히히읒. 어렸을 땐 콩벌레를 너무 괴롭혔어. 미안해.
코작질쟁이 아재, 어서오세요.
난 오락실 아들놈 안 부럽던데 오락하면 주인 아저씨나 아줌마가 오질나게 혼내는 거만 봐서. 오늘 노게리 방송인가요? 노가리 방송이 재밌음. 게임은 쿠바가 제가 좋아함. 최근에 구매한 거 없나요? 난 먹방 좋아함.
현황 아재, 어서오세요.
낚시는 그냥, 뭐, 그래요. 와.
쇼류켄!
현황 아재, 어서오세요.
사치 아닌가요? 중국집 쿠폰도 한 번도 못 썼는데. 쿠폰으로 시키면 닭이 작지 않나요?
현황 아재, 어서오세요.
라디오 모드 듣는 중.
과장 아지매가 퇴근할 때 레몬 탄산수 하나 챙겨주더라. 짜치킹 누가봐 아재를 찜함.